저희 어머니는 뭐 어느 대학을 나와서 뭐 판사 생활을 몇 년 하시고 어쩌고 저쩌고 해서 지금 국회의원하고 계신 아무 계시다. 한마디로 우리 어머니는 나경원이다. 자기가 어느 학교가 다니고 있다를 밝혀도 그건 부정행위거든요. 근데 하물며 자기 어머니에 대해서 그렇게 장황한 시간에 이게는 마치 우리 엄마 이런 사람이니까 나 붙여줘가 돼버리는 거예요.
본인의 신분을 뭐 글이나 아니면은 구술 면접 시에 노출을 하는 경우에는 저희가 실격 처리하고 학생을 선발할 때 그런 부분이 영향을 미치면 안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학교에서 시험을 볼 때는 그 파일 형태가 MR의 파일 형태가 일단 지정이 되어 있고, 보통 그걸 가지고 가서 거기서 오류가 났을 경우에는 그건 학생 책임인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만약에 플레이를 했는데 안 되는 경우면 그냥 혼자 연주를 한다거나 아니면 그것조차도 만약에 힘들면 그냥 퇴장이 되는 거죠.
그런데 이때도 심사위원장인 이병우 교수가 구원의 손길을 내밀었다고 합니다.
탈락 처리돼야 제가 보기엔 정상인데 좀 감싸줬던 것 같아요. 이병우 교수님께서 직원들을 총동원해가지고 결국은 카세트 테이프를 25분 만인가 찾아냈고 이제 그걸 가지고 연주를 했죠. 이건 완전히 시험이 좀 파행이 되고 있고 공정성이 깨졌다 이건. 채점 결과를 이제 점수를 매기는데 거기서 또 위원장님이 약간 이렇게 여론을 리드하는 듯한 발언으로 뭐 이 친구 잘하지 않았나요? 뭐 이런 식의. 그래서 어떤 친구 말하는 거지? 아, 나경원 씨 뭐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얘기가 나와서 그냥 저 친구를 뽑고 싶어 하시는구나.
심사위원장 이병우 교수는 나경원 의원 딸이 입학한 다음 해에 열린 2013 평창 동계 스페셜올림픽에서 음악감독을 맡았습니다. 당시 스페셜올림픽 위원장이 바로 나경원 의원이었습니다. 부정이 있었는지 확인하기 위해 이 교수를 찾아갔습니다.
우리 엄마가 나경원이다라고 <clears throat> 면접 때 얘기를 하면 그건 결격 사유 아니에요?
그건 뭐 대답하실 거 아닌 것 같아요.
네?
취재진에게 뭔가 말을 하려는 이 교수를 오히려 학교 직원들이 제지합니다. 성신여대가 장애인 전형을 처음 도입한 것은 지난 2011년 나경원 의원의 딸이 실용음악과에 응시한 바로 그 해입니다. 공교롭게도 그해 5월 당시 한나라당 최고의원이었던 나경원 의원이 성신여대 초청 특강을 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장애인 전형 모집 요강이 확정 발표됐습니다. 이후 나 의원은 서울시장 보궐선거에서 한나라당 후보로 나섰고 선거 3일 전 딸이 성신여대 특별전형 실기면접에서 최고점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 학교 실용음악과에서는 지금까지 더 이상 장애인 입학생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유가 궁금했지만 심하진 성신여대 총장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총장님. 뉴스타파 황희승 기자인데요. 저번에 계속 저희들이 질문지를 드렸는데 답변이 없으셔서 나경원 딸을 입학시키기 위해서 입시 규정 혹시 바꾸셨나요? 네? 장애인 특별전형을 2011년도에 도입한 이유가 뭐예요? 네? 질의서를 보내드렸는데 답변이 없으셔가지고요.
답변을 그냥 안 드리는 걸로 저희 쪽에서는 그렇게 결정을 했네요, 그냥요.
나경원의 딸이 아니었으면은 받을 수 없는 특혜다라고 이렇게 나갈 건데 이거를 반론공보도 차원에서 분명히 입장을 우리가 써주는 게 맞을 것 같은데.
하여튼 뭐 제가 답변하지 않겠다는 말씀밖에 제가 못 드리겠네요.
아, 터질 게 터졌구나.
5명은 총장을 직무정지까지 시킬 수 있지만도 해임은 못 시켜요.
네. 예.
그러니까 해임을 시키려면 6명이 돼야 되는데 그 6명이 안 되게 하려고 어쨌든 이제 그 방법을 쓰는 거죠.
지난 2011년 서울시장 보궐선거에서 나경원 후보 캠프의 법무팀장이었던 장모 씨가 개방이사 후보 추천위원회 위원으로 들어온 겁니다. 김 씨와 장 씨 모두 나경원 의원의 측근인 동시에 서울대법대 후배들이기도 합니다. 이처럼 총장과 이사회 간 갈등으로 개방이사 선임은 물 건너가게 되고 이사진 일부가 심 총장 편에 서면서 이사회가 파행을 거듭하다 결국은 교육부 관선이사 파견으로 이어졌습니다. 2014년 지방선거 때는 김황식 새누리당 서울시장 후보 경선 캠프의 공동선거대책위원장으로 활동했습니다. 지난해에는 조윤선 전 청와대 정무수석과 이종서 전 교육인적자원부 차관을 석좌교수로 초빙했습니다. 특히 김진각 전 청와대 홍보기획비서관을 관련 학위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문화예술경영학과 정교수로 채용하고 주요 보직도 맡겼습니다.
총장이 상당히 좀 배려를 하고 힘을 쏟아줬다는 거를 들었습니다. 공짜 점심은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론을 리드하는 듯한 발언으로 뭐 이 친구 잘하지 않았나요? 뭐 이런 식의. 그래서 어떤 친구 말하는 거지? 아, 나경원 씨 뭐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얘기가 나와서 그냥 저 친구를 뽑고 싶어 하시는구나.
심사위원장 이병우 교수는 나경원 의원 딸이 입학한 다음 해에 열린 2013 평창 동계 스페셜올림픽에서 음악감독을 맡았습니다. 당시 스페셜올림픽 위원장이 바로 나경원 의원이었습니다. 부정이 있었는지 확인하기 위해 이 교수를 찾아갔습니다.
우리 엄마가 나경원이다라고 <clears throat> 면접 때 얘기를 하면 그건 결격 사유 아니에요?
그건 뭐 대답하실 거 아닌 것 같아요.
네?
취재진에게 뭔가 말을 하려는 이 교수를 오히려 학교 직원들이 제지합니다.
성신여대가 장애인 전형을 처음 도입한 것은 지난 2011년 나경원 의원의 딸이 실용음악. 네? 장애인 특별전형을 2011년도에 도입한 이유가 뭐예요? 네? 질의서를 보내드렸는데 답변이 없으셔가지고요.
답변을 그냥 안 드리는 걸로 저희 쪽에서는 그렇게 결정을 했네요, 그냥요.
나경원의 딸이 아니었으면은 받을 수 없는 특혜다라고 이렇게 나갈 건데 이거를 반론공보도 차원에서 분명히 입장을 우리가 써주는 게 맞을 것 같은데.
하여튼 뭐 제가 답변하지 않겠다는 말씀밖에 제가 못 드리겠네요.
아, 터질 게 터졌구나.
5명은 총장을 직무정지까지 시킬 수 있지만도 해임은 못 시켜요.
네. 예.
그러니까 해임을 시키려면 6명이 돼야 되는데 그 6명이 안 되게 하려고 어쨌든 이제 그 방법을 쓰는 거죠.
지난 2011년 서울시장 보궐선거에서 나경원 후보 캠프의 법무팀장이었던 장모 씨.
학과에 응시한 바로 그 해입니다. 공교롭게도 그해 5월 당시 한나라당 최고의원이었던 나경원 의원이 성신여대 초청 특강을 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장애인 전형 모집 요강이 확정 발표됐습니다. 이후 나 의원은 서울시장 보궐선거에서 한나라당 후보로 나섰고 선거 3일 전 딸이 성신여대 특별전형 실기면접에서 최고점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 학교 실용음악과에서는 지금까지 더 이상 장애인 입학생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유가 궁금했지만 심하진 성신여대 총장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총장님. 뉴스타파 황희승 기자인데요. 저번에 계속 저희들이 질문지를 드렸는데 답변이 없으셔서 나경원 딸을 입학시키기 위해서 입시 규정 혹시 바꾸셨나요?
되어 있고 보통 그걸 가지고 가서 거기서 오류가 났을 경우에는 그건 학생 책임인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만약에 플레이를 했는데 안 되는 경우면 그냥 혼자 연주를 한다거나 아니면 그것조차도 만약에 힘들면 그냥 퇴장이 되는 거죠.
그런데 이때도 심사위원장인 이병우 교수가 구원의 손길을 내밀었다고 합니다.
탈락 처리돼야 제가 보기엔 정상인데 좀 감싸줬던 것 같아요. 이병우 교수님께서 직원들을 총동원해가지고 결국은 카세트테이프를 25분 만인가 찾아냈고 이제 그걸 가지고 연주를 했죠. 이건 완전히 시험이 좀 파행이 되고 있고 공정성이 깨졌다 이건. 채점 결과를 이제 점수를 매기는데 거기서 또 위원장님이 약간 이렇게.
저희 어머니는 뭐 어느 대학을 나와서 뭐 판사 생활을 몇 년 하시고 어쩌고 저쩌고 해서 지금 국회의원하고 계신 아무개시다. 한마디로 우리 어머니는 나경원이다. 자기가 어느 학교가 다니고 있다를 밝혀도 그건 부정행위거든요. 근데 하물며 자기 어머니에 대해서 그렇게 장황한 시간에 이거는 마치 우리 엄마 이런 사람이니까 나 붙여줘가 돼버리는 거예요.
본인의 신분을 뭐 글이나 아니면은 구술 면접 시에 노출을 하는 경우에는 저희가 실격 처리하고 학생을 선발할 때 그런 부분이 영향을 미치면 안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학교에서 시험을 볼 때는 그 파일 형태가 MR의 파일 형태가 일단 지정이 돼요.
씨가 개방이사 후보 추천위원회 위원으로 들어온 겁니다. 김 씨와 장 씨 모두 나경원 의원의 측근인 동시에 서울대법대 후배들이기도 합니다. 이처럼 총장과 이사회 간 갈등으로 개방이사 선임은 물 건너가게 되고 이사진 일부가 심 총장 편에 서면서 이사회가 파행을 거듭하다 결국은 교육부 관선이사 파견으로 이어졌습니다. 2014년 지방선거 때는 김황식 새누리당 서울시장 후보 경선 캠프의 공동선거대책위원장으로 활동했습니다. 지난해에는 조윤선 전 청와대 정무수석과 이종서 전 교육인적자원부 차관을 석좌교수로 초빙했습니다. 특히 김진각 전 청와대 홍보기획비서관을 관련 학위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문화예술경영학과 정교수로 채용하고 주요 보직도 맡겼습니다.
총장이 상당히 좀 배려를 하고 힘을 쏟아줬다는 거를 들었습니다. 공짜 점심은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론을 리드하는 듯한 발언으로 뭐 이 친구 잘하지 않았나요? 뭐 이런 식의. 그래서 어떤 친구 말하는 거지? 아, 나경원 씨 뭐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얘기가 나와서 그냥 저 친구를 뽑고 싶어 하시는구나.
심사위원장 이병우 교수는 나경원 의원 딸이 입학한 다음 해에 열린 2013 평창 동계 스페셜올림픽에서 음악감독을 맡았습니다. 당시 스페셜올림픽 위원장이 바로 나경원 의원이었습니다.
만인가 찾아냈고 이제 그걸 가지고 연주를 했죠. 이건 완전히 시험이 좀 파행이 되고 있고 공정성이 깨졌다 이건. 채점 결과를 이제 점수를 매기는데 거기서 또 위원장님이 약간 이렇게 여론을 리드하는 듯한 발언으로 뭐 이 친구 잘하지 않았나요? 뭐 이런 식의. 그래서 어떤 친구 말하는 거지? 아, 나경원 씨 뭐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얘기가 나와서 그냥 저 친구를 뽑고 싶어 하시는구나.
심사위원장 이병우 교수는 나경원 의원 딸이 입학한 다음 해에 열린 2013 평창 동계 스페셜올림픽에서 음악감독을 맡았습니다. 당시 스페셜올림픽 위원장이 바로 나경원 의원이었습니다. 부정이 있었는지 확인하기 위해 이 교수를 찾아갔습니다.
우리 엄마가 나경원이다라고 <clears throat> 면접 때 얘기를 하면 그건 결격 사유 아니에요?
그건 뭐 대답하실 거 아닌 것 같아요.
네?
취재진에게 뭔가 말을 하려는 이 교수를 오히려 학교 직원들이 제지합니다. 성신여대가 장애인 전형을 처음 도입한 것은 지난 2011년 나경원 의원의 딸이 실용음악과에 응시한 바로 그 해입니다. 공교롭게도 그해 5월 당시 한나라당 최고의원이었던 나경원 의원이 성신여대 초청 특강을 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장애인 전형 모집 요강이 확정 발표됐습니다. 이후 나 의원은 서울시장
저희 어머니는 뭐 어느 대학을 나와서 뭐 판사 생활을 몇 년 하시고 어쩌고저쩌고 해서 지금 국회의원하고 계신 아무 계시다. 한마디로 우리 어머니는 나경원이다. 자기가 어느 학교가 다니고 있다를 밝혀도 그건 부정행위거든요. 근데 하물며 자기 어머니에 대해서 그렇게 장황한 시간에 이게는 마치 우리 엄마 이런 사람이니까 나 붙여줘가 돼버리는 거예요.
본인의 신분을 뭐 글이나 아니면은 구술 면접 시에 노출을 하는 경우에는 저희가 실격 처리하고 학생을 선발할 때 그런 부분이 영향을 미치면 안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학교에서 시험을 볼 때는 그 파일 형태가, MR의 파일 형태가 일단 지정이 되어 있고, 보통 그걸 가지고 가서 거기서 오류가 났을 경우에는 그건 학생 책임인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만약에 플레이를 했는데 안 되는 경우면 그냥 혼자 연주를 한다거나 아니면 그것조차도 만약에 힘들면 그냥 퇴장이 되는 거죠.
그런데 이때도 심사위원장인 이병우 교수가 구원의 손길을 내밀었다고 합니다.
탈락 처리돼야 제가 보기엔 정상인데 좀 감싸줬던 것 같아요. 이병우 교수님께서 직원들을 총동원해가지고 결국은 카세트테이프를 25분.
부정이 있었는지 확인하기 위해 이 교수를 찾아갔습니다.
우리 엄마가 나경원이다라고 <clears throat> 면접 때 얘기를 하면 그건 결격 사유 아니에요?
그건 뭐 대답하실 거 아닌 것 같아요.
네?
취재진에게 뭔가 말을 하려는 이 교수를 오히려 학교 직원들이 제지합니다. 성신여대가 장애인 전형을 처음 도입한 것은 지난 2011년 나경원 의원의 딸이 실용음악. 네? 장애인 특별 전형을 2011년도에 도입한 이유가 뭐예요? 네?
질의서를 보내드렸는데 답변이 없으셔가지고요.
답변을 그냥 안 드리는 걸로 저희 쪽에서는 그렇게 결정을 했네요, 그냥요.
나경원의 딸이 아니었으면은 받을 수 없는 특혜다라고 이렇게 나갈 건데 이거를 반론공보도 차원에서 분명히 입장을 우리가 써주는 게 맞을 것 같은데.
하여튼 뭐 제가 답변하지 않겠다는 말씀밖에 제가 못 드리겠네요.
아, 터질 게 터졌구나.
5명은 총장을 직무정지까지 시킬 수 있지만도 해임은 못 시켜요.
네. 예.
그러니까 해임을 시키려면 6명이 돼야 되는데 그 6명이 안 되게 하려고 어쨌든 이제 그 방법을 쓰는 거죠.
지난 2011년 서울시장 보궐선거에서 나경원 후보 캠프의 법무팀장이었던 장모 씨.
학과에 응시한 바로 그 해입니다. 공교롭게도 그해 5월 당시 한나라당 최고의원이었던 나경원 의원이 성신여대 초청 특강을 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보궐선거에서 한나라당 후보로 나섰고 선거 3일 전 딸이 성신여대 특별전형 실기면접에서 최고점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 학교 실용음악과에서는 지금까지 더 이상 장애인 입학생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유가 궁금했지만 심하진 성신여대 총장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총장님. 뉴스타파 황희승 기자인데요. 저번에 계속 저희들이 질문지를 드렸는데 답변이 없으셔서 나경원 딸을 입학시키기 위해서 입시 규정 혹시 바꾸셨나요? 네? 장애인 특별전형을 2011년도에 도입한 이유가 뭐예요? 네? 질의서를 보내드렸는데 답변이 없으셔가지고요.
답변을 그냥 안 드리는 걸로 저희 쪽에서는 그렇게 결정을 했네요, 그냥요.
나경원의 딸이 아니었으면은 받을 수 없는 특혜다라고 이렇게 나갈 건데 이거를 반론공보도 차원에서 분명히 입장을 우리가 써주는 게 맞을 것 같은데.
하여튼 뭐 제가 답변하지 않겠다는 말씀밖에 제가 못 드리겠네요.
아, 터질 게 터졌구나.
5명은 총장을 직무정지까지 시킬 수 있지만도 해임은 못 시켜요.
네. 예.
그러니까 해임을 시키려면 6명이 돼야 되는데 그 6명이 안 되게 하려고 어쨌든 이제 그 방법을 쓰는 거죠.
지난 2011년 서울시장 보궐선거에서 나경원 후보 캠프의 법무팀장이었던 장모 씨.